정극인. 홍진에 묻힌 분내 이내 생에 어떠한고 내 사람 풍류를 미칠까 못 미칠까. 천지간 남자 몸이 날만하니 하건만은 살림에 묻혀 이셔 지락을 말할 것가. 수간 목을 벽개수 알패두고 송죽 우룰리에 품을 주인 되어시라. 엊그제 겨울 지나 새 봄이 돌아오니 도와 행화는 석양류에 피어있고 녹양 방천한 새우중에 푸르도다. 칼로 말아낸가 붓으로 그려낸가 조와 신공이 울물마다 호사롭다. 수풀에 우는 새는 춘기를 못 내게어 소리마다 교급해로다. 무라일체오니 흥리에 달을 쏘냐. 시비에 걸어보고 송자에 앉아보니 소요음영하야 산일이 적적한데 한중신미를 알리 없이 고제로다. 이반 이웃들아, 산수구경 가자스라. 다청을 오늘 하고 욕이란 내일 하세. 아침에 채산하고 나조에 조수하세. 각견 익은 술을 갈건으로 받아놓고 곤나무 가지 걷고 수놓고 먹으리라. 화풍이 건득 불어 녹술알 건너오니 청양은 찬해지고 낙홍은 오색지도다. 준중이 피었거든 날다려 아리오라. 소동 아래다려 추가에 술을 물어 어른은 막대 짚고 아이는 술을 메고 미음 왕고하야 시냇가에 호자 앉아 명사 조한물에 찬시어 퍼들고 청류를 굽어보니 떠나니 도화로다.
무릉이 가깝도다 저 매의 긴 보인고 송반세로에 두드를 붙이들고 봉두에 급히 올라 구름 속에 앉아보니 천촌 말락이 곳곳이 버리 연하 유리는 금수를 제꼈는 듯 엊그제 공원들이 봄빛도 유여하시야. 공명도 날 끼우고 부귀도 날 끼우니 청풍명월위에 어떤 것이 있사올고 단표 누왕에 흩은 해음 아니하네. 아모타 백년행락이 이만한들 어찌 하리.
안녕하세요. 제가 시연사 지금까지 공명대생의.